자, 14번 봅시다. 이거 다 확인해 보니까 우선은 2학년 때부터 성적 우수상을 받았다는 게 반드시 딱 2학년 때부터, 이게 1학년 때부터 받은 거는 해당 안 되고, 그러면 3학년 때 연속으로 받을 수, 3학년 때 받아놓고 시작하고, 그 다음에 네, 안 받고 안 받고 요런 상황. 그러면 1학년 때 성적 우수상을 받을 확률이 5분의 1, 5분의 1, 5분의 4, 5분의 1, 1이 되는 거고, 연속으로 받을 확률이 4분의 3 하면은 4분의 3, 4분의 3이 되고, 그 다음에 못 받은 사람이 받을 확률이 6분의 1, 그리고 4분의 3, 그 다음에 받았다가 못 받았다, 연속으로 받아줘야 되는데 못 받았다면은 4분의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못 받은 사람이 받아야 되니까 6분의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못 받고 못 받으려면은 6분의 5가 되는 거고, 못 받은 사람이 받으려면 6분의 1이 돼야 된다. 그러면 20, 80분의 9, 10분의 1, 그리고 5분의 1, 120분의 1, 얘는 36분의 1, 여기 5분의 4죠, 여기. 그래서 9분의 1이 되는 거고, 720으로 통분하자. 720으로 통분하게 되면은 8, 9, 9, 9, 81, 그 다음에 72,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9, 8에 70이니까 80분의 720분의 72가 된다. 그래서 86, 1, 6, 7, 9, 3, 2, 3, 9분의 72가 된다.